예, 저는 <clears throat> 음, 이거 지금 며칠째 계속 이 책을 읽고, 예, 이런 책을 읽고, 예, 어, 책 제목이 어, 성령 치유 훈련이라고, 예, 이 책인데, 예, 아무튼 어, 저의 주변에는 음, 몸 아픈 친구들이 몇 명 보여요. 그리고 예, 그들을 위해서 이, 이 책을 읽고 제가 기도를 합니다. 예. 그들 마음이 음, 아, 마음이 아니고 육신적인 병까지 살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질 수 있게. 근데 어, 그러, 그, 참, 제 기도가 좀 부족했는지 몰라도, 음, 몇몇 친구들은, 예, 어, 그런 좀 씩씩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러지 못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거, 이 책을 읽고, 교회, 예, 어, 우리 집에서, 예, 아니면 딴 데서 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오늘도, 음, 음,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예, 어, 어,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어, 보내시며 어, 더러운 귀신을 어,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라고 하셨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어, 마음에 어, 치유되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이상입니다.